펜트하우스 시즌2 안영웅이 진분홍으로 처음 등장했습니다. 하지만 그녀는 매우 수상합니다. 은별의 방탕을 묵인합니다. 하은별은 누군가와 음료수를 마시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여행을 갔던 천서진이 갑자기 집에 들이닥쳐 하은별은 매우 놀랍니다. 하은별은 그 누군가를 빨리 숨깁니다. 그 사람의 옷을 이불 속에 숨겨놓습니다. 안영웅은 은별이와 24시간 붙어있는 진선생인데 분명히 은별이가 천서진 몰래 누군가를 집에 들이는 걸 알면서도 묵인했습니다. 진선생 안영웅은 은별이와 그 누군가를 위해 떡볶이와 피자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. 은별이는 천서진이 가자마자 그 누군가에게 나오라고 말했습니다. 나오라고 반말을 한 것으로 보아 또래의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그리고 이불 속에 숨겨놓은 그 사람의 옷을 꺼냅니다. 그런데 그 사람의 옷이 남자 옷 같았습니다. 늦은 시간에 펜트하우스에 들어올 사람은 외부 사람이 될 가능성이 낮은 걸로 보아 그 누군가는 펜트하우스에 살고 있는 사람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 누군가, 그 사람은 바로 이민혁입니다. 존재감이 낮아 별로 큰 역할을 맡지 못한 이규진 아들 이민혁은 최근 제니가 펜트하우스 아이들 사이에서 왕따를 당하고 제니와 멀어지게 됩니다. 그 전에는 제니와 항상 함께 붙어 다니며 약간의 썸의 기운을 품어냈는데요. 제니와 함께 할 수 없었던 이민혁은 하은별과 친해집니다. 스노킴이 그냥 펜트하우스 아이들을 만들어 놓았을 이유가 없겠죠. 주석경, 주석훈, 하은별, 제니 모두 다 역할이 큰데 이민혁 혼자 별로 딱히 존재감이 없습니다. 스노킴이 괜히 펜트하우스 아이들을 구성해서 만들어 놓진 않았겠죠. 이규진 상하의 아들인 만큼 뭔가의 역할이 커질 거라고 예상됩니다. 천서진은 자신의 딸 하은별을 매우 사랑하는 게 느껴지는데 하은별이 집에 저녁에 남자까지 끌어들인 것을 보아 하은별이 정말 점점 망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천서진은 자신의 성공을 위해 노력했으나 자신의 딸을 망쳐버린 것 같습니다. 천서진은 결국 모든 것을 잃게 될 것 같습니다. 안현동은 가면을 쓴 심수련입니다. 심수련은 자신의 딸 민설아가 죽게 되었기 때문에 천서진의 딸을 죽이기 위해 그리고 망치기 위해 심수련이 가면을 쓰고 진분홍이 되어 천서진의 딸 하은별에게 접근해 하은별을 망가뜨릴 것입니다. 천서진은 자신의 집에 자신이 가장 안전해야 할 자신의 딸이 있는 집에 가장 위험한 존재인 심수련을 들여놓은 셈입니다. 천서진은 그것도 모르고 주단태 집에 가서 바보같이 살고 있습니다.